덴카스 공개가 무섭죠. 스테이들이 그토록 원하고 기다렸던 덴카스의 산소 호흡기 최초 공개를 원합니다. 스테이들에게 산소를 공급해줘, 공급해줘.
아, 그러니까 산소 호흡기, 예, 투키즈룸에서 말씀을 하시고, 예, 뭐 정식으로 공개한 적이 없으신데,
오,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계시죠?
아유, 홀드랑 볼케이노도 다 봤어요.
예, 역시.
예. 자, 산소 호흡기 오늘 이 자리에서 공개를 해 주실 겁니까?
네, 공개해줘야 돼요. 해야죠.
기대돼, 기대돼. 자, 첫 공개입니다. 첫 공개. 자, 이번에는 아예 본체에서부터 시작하고요.
승훈 씨 꼬리가 생겼네요.
있었어요, 있었어요. 승훈 씨가 아까부터 하고 하세요, 하고 하세요. 예, 이렇게
아니, 약간 진지한 노래인데.
아유, 그래도 충분히 진지해 보여요.
네. 빼도 돼, 빼도 돼.